오늘은 이게 뭐야, 라온아? 테이프공이잖아. 언니가 먼저 시범 한번 보여줄게. 어, 뭐야? 응? 여기 뜨는 거 있죠? 여기로 뜨는 게 아니라 여기로 뜯어야 돼요. 신기하다, 그치? 오! 오, 이게 테이프공인가 봐. 언니 한번 해볼게. 어떡해. 끊어졌는데? 이렇게 하는 거 맞죠?
전 이거라도 먹을게요.
얘네 산리오 젤리, 나는 테이프공. 언니도 이런 걸, 너도 이거 처음 해보지?
응.
근데 이렇게 만들어줘요, 테이프공이. 저 테이프공 처음 해봐서 굉장히 신기해요, 이게 지금 이렇게 되는 게. 조금 엉터리 테이프공 만들기? 어때, 라온아? 언니 이제 조금 감 잡았어.
응, 조금 커지고 있어.
응. 이 수학학원에서 선물로 받았거든요.
냠냠냠냠냠.
오, 대박이야!
언니 그렇게 하면 기분이 좋아져?
아니, 그렇진 않은데 재밌어. 언니 하는 거 봤지, 지금?
응.
라온이도 한번 해봐.
해보고 싶어?
응.
잠깐만. 해봐, 해봐. 대박이지?
대박이야.
대박이야. 신기해, 엄청. 진짜 테이프같이 엄청 끈적거려, 라온아. 못하겠으면 언니 줘.
언니, 손 좀. 아니, 못하겠다는 거 아니야.
아니야, 이거 떼준다고. 이렇게.
언니, 잠깐만.
응, 언니 이거 만들고 있을게.
손 너무 미끌미끌해서 끈적한 느낌이 안 나.
아, 그래?
<laughs> 이제 해보자.
응. 해봐, 해봐. 동그랗게 말아야 돼.
응.
언니가 잡아줄게.
<laughs>
라온아, 그렇게 하면 어떡해. 이제 언니 해도 돼? 뭐, 근데 이거 주의점. 비닐이 너무 많이 생김. 라온아, 이거 처음 해보잖아. 어때? 신기하지? 많이 신기하지? 언니도 해볼래, 이제. 아, 나 동그랗게 언니가 한번 말아서 다시 줄게. 알겠지? 동그랗게 해서. 아, 너가 이거 비닐 좀 잡아봐. 비닐, 라온아, 당기지 말고 잡기만 해. 언니가 당겨 할 때 그때 조금 당겨줘.
당겨. 멈춰! 네, 지금 굉장히 잘 되고 있어요. 보이시죠?
엄마가 빼고 내서 나가.
그래도 드디어 이 테이프공이라는 걸 만듭니다.
나 끈적한 느낌 좀 만져볼래.
알겠어. 자, 이제 해봐. 동그랗게 말렸지?
안 끈적해.
여기가 끈적해. 자, 해봐. 딱 잡고 언니가 잡아줄게. 딱 잡고 돌려. 아이, <laughs> 돌려, 돌려.
여기.
카메라 좀만 옮길게요. 잠시만요. 잠깐만 그러고 있어봐. 잠깐만. 됐어.
엄마, 언니 당겨.
당겨.
네.
됐어. 이제 언니가 한번.
아니, 이거 됐다는 게 아니야. 땡긴 거 됐다는 거야.
언니가 한번 동그랗게 말고 다시 줄게. 알겠지?
좀 동그랗게 못하는 거야.
난 동그랗게 잘한다고. 매끈매끈하게 잘한다고.
원래 콩이밖에 안 남았는데.
나 줘. 아, 주세요.
이것밖에 안 남았어. 마이멜로디 먹을래.
아, 어떡해. 끊겼어. 비닐을 이만큼이나 많이 썼는데 이만큼밖에 안 됐다고. 그래도 라온아, 이 정도면 빨리 하는 거 아님? 그치? 다른 유튜버들은 혼자 하지만 우리는 다 같이서 사이좋게 하는 가라다자매.
왜 맨날 싸우잖아.
그래도 이거 만들 때는 엄청 굉장히 싸우지 않잖아, 지금.
지금 싸우고 있잖아.
아니잖아.
줘!
잠깐만. 다 해봐, 해봐.
남기라고 하면은.
돌려, 돌려. 돌리는 거야.
이렇게?
응, 당길게 살짝. 돌려, 돌려. 예쁘지? 잠시만요. 이거 카메라 보이지?
언니, 가온이 언니만 안 보이네. 오늘 그때도
저 파마했어요.
잘했지.
조금 모양이 동그랗지 않으면 언니한테 말해. 언니가 동그랗게 말하고 말고 다시 줄게. 이거 원래 잘라줘. 아, 동그랗게 말아줘?
아니?
어때? 재밌어?
응. 기분이 좋아져.
<laughs>
엄마랑 싸웠을 때 기분이 없어져.
오늘 엄마랑 싸웠니?
응.
그래? 이제 나 해도 돼?
안 돼. 낭.
당겼어 이미. 언니가 모양 좀 잡아줄게 다시. 이거 지유 언니한테 보라고 해야겠다, 그치? 아! 라온아 어떡해, 여기 붙었잖아. 라온아, 뭐 하는 거야? 언니가 수습 좀 해서 줄게.
수습!
동그랗고 예쁘게 말아줘야 돼. 이건 좀 당겨줄래? 라온아! 라온아, 라온아, 안 돼! 멈춰!
라온아 뭐해? 하지 마.
라온아, 테이프공 처음 해보니까 어때?
재밌어.
재밌지? 언니도. 좀 동그랗게 말아서 줄게. 당기라니. 아니, 잡고 있어. 그냥. 잡고 있어. 비닐 좀. 여기, 여기, 여기. 아, 무릎 때문에 안 보였군. 죄송합니다. 뭐야, 근데 이 정도면 많이 커진 거 아니야?
<laughs>
아까 전에 그 째끔이보다는 많이 커진 거 아니야? 그 시작보다는? 그치, 라온아?
응.
이제 조금 당겨. 멈춰! 언니도 조금 많이 하고 줄게. 좀만 당겨. 아니, 좀만 당기라니까? 멈춰. 라온아, 잡고 있어야지. 당기지 말고 잡고만 있어. 내 유튜브를 하도 봐서 테이프공 어떻게 만드는지 다 알겠지. 처음 해보지만. 맞지?
알았어.
이거 원래 칼로 잘라야 되는데 우리는 칼을 못 쓰잖아. 엄마한테 잘라달라니까?
가위로 하면 되잖아.
가위로 안 돼요, 왜?
어. 밥 먹자.
끊겼어?
끊겼거든? 이것만 수습하고 바로 줄게. 알겠지? 좀 당겨. 아, 라온아, 멈춰. 여기 붙었어.
엄마 이건?
끊긴 거 수습 좀. 됐다. 해, 해.
아니야, 이거 밥 퍼야지. 다은아 고마워. 자, 자, 이거, 거기 뜨거워, 뜨거워, 만지면 안 돼.
네, 이거 안 해본 사람도 많을 거야, 그치?
아.
아, 당기지 말고 돌려야지. 라온아, 그쪽으로 돌리면 안 돼.
아니, 이렇게 해서, 아니, 수습 좀 하고 있잖아.
아니, 이 비닐 잡는 것도 안 되나?
재밌어? 지금 많이 했어요. 증거. 증거.
언니 하지 마.
알겠어. 근데 아직 갈 길은 막 한참 남았다는 거.
언니 당겨.
당겨. 당겨!
됐어! 응.
근데 이거 지금 누가 봐도 알겠지만 이거 그냥 노란색이라서 그냥 박스 테이프처럼 보이는데 이거 테이프공 전용 테이프예요.
다운이도 이리 와봐. 언니 뭐 하나 보자, 언니들. 왜?
언니 수술 좀 해줘.
어, 배고파.
알겠어. 엄마 이것 봐. 엄마 일로 와. 저거 좀.
보고 있어. 어느 세월에 그렇게 공으로 만들어.
지금도 약간 공 됐어.
아까 전보다 엄마 우리 이만큼 했어. 봐봐. 아하. 맞지? 엄청 많이 했지.
응, 우리 잘한 거야 이 정도면. 유튜버들도 이만큼을 엄청 열심히 오랜 시간 동안 하는 거야. 이거 다 하는 것도 알지?
응. 언니 이제 내가 하면 안 돼. 수술 다 했어?
아니, 이거 좀 당겨봐. 이 좀 동그랗게 만들고 줄게.
됐어?
다운아 신기하지?
언니 됐어? 더 당겨?
이제 언니가 당길게. 그냥 넌 가만히 잡고만 있으면 돼.
나 간다.
아, 야, 잡고만 있어달라고. 너 자꾸 그러면 이거 안 난다. 언니 계속한다.
<laughs> 안 돼.
잡아줘, 그럼.
여기?
응.
안 돼.
다운아, 뭐해? 언니 유튜브 찍어야 돼.
안 돼. 안 돼.
당겨.
나 숟가락으로 또. 언니 왜 보이는데?
응, 그래도 다운이가 있으면 좀 그렇다. 다운아, 뭐해? 라온아, 다운이를 턱 밀어버려. 야, 진짜 크다, 이제. 그치?
이제 만들어. 이제 내가 할래.
자, 이제 해. 너 해.
당기라고 하면 당긴 거야.
응. 좀 세? 이 정도? 다운아, 뭐해? <laughs>
응.